<laughs> 잠깐만. 아니 게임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아니 게임이 그 뭐야 뭐 세팅 방법 이런 거를 찾으면 보통 나와야 되거든요? 영상이 2년 전에 있는 게 단데? 이거 맞냐 이거? 뭐야 뭐 이렇게 많이 막 뭐 퍼주는데? 와 캐릭터들 뭐야 이거? 싱글 미션. 아니 그래 이걸 해봐야지. 난 지금 카트 저 옛날에 카트 했을 때 빼고는 이 처음이란 말이야. 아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 카트? 드리프트를 눌러봐. 방향 조작을 오래 할수록 회전 각도가 커져. 드리프트 버튼을 떼면서 반대 방향으로 조작하면 끝이야. 옛날 <laughs> 잠깐만. 옛날에 이렇게 약간 끊어서 드리프트하고 끊어서 드리프트하고 이래서 게이지 뭐 두 번 채우고 약간 이런 게 있었는데. 와 근데 두 개 먹기 옛날에 나 이런 거 그니까 뭐 어떻게 하는지는 들어는 봤었는데 한 번도 해본 적이 <laughs> 그런 걸 할 줄 몰라. 그런 걸 몰라요. 그니까 제가 옛날에도 뭐 할 줄 몰랐어요. 기본기가 좋다고요? 이거 혹시 카트라이더 지금 유저 없어가지고 <laughs> 어쩔 수 없이 끌어들이기용 아닙니까? <laughs> 어떻게든 싸바싸바 해가지고 지금 끌어들이려고 지금 하시는 거 아닙니까? 속내가 훤한데요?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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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AI한테 질 순 없어! 튜토리얼에서 막힐 순 없어! 이씨, 이씨, 튜토리얼한테 질 순 없어. 으이씨, 튜토리얼한테 지면 안돼. 암만 내가 카트를 몇 년을 안 했어도 절대 안 져, 절대 안 져, 절대 안 질 거야. 아니 쟤는 드리프트 안 쓰고 그냥 오는 거야. 오지마! 아, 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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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오우씨.
아니 왜 별점이 왜 하나? 아니 이거 튜토리얼 아니에요? 뉴비 절단기인가? 개빡치게 하네? 아니 뉴비한테 별점 3개 주고 이래야지, 어? 그래야 유저들이 나 좀 재능 있나 게임에? 약간 그런 생각하면서 더 하지. 이렇게 저 별점을 이렇게 짜게 주면 됩니까? 예? 뭐야 이거? 아, 나 이런 거 몰라. 나 이런 맵은 어? 아니 어디로 가야 되는데. 아니 에이 미친놈아! 길은 알려주고 가! 아유 씨. 쟤 어디가? 야, 너 지름길, 너만 지름길로 가면 다냐? 야, 이건 반칙이잖아. 나도 알려주던지. 제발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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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와! <laughs> 호우씨. 막판에 내 손가락을 안 믿은 나의 승리다. 내 손가락을 안 믿은 나의 승리야. 솔직히 드리프트 썼다? 방금 100% 미끄러질 것 같아서 일부러 드리프트 안 썼어요, 막판에. 이러면 튜토리얼 다 깼나? 아!